그 예전에 나홀로 집에 영화 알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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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 도둑들 있잖아. 너 같아 지금. <laughs> 지금 크리스마스 시기도 딱 맞고. <laughs>
그러니까 내가 이거 들어가면 깜짝 놀라더라고, 주민들이.
이거 도망가게 생겼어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.
예.
오늘의 경매 물건은 어딥니까?
오늘의 경매 물건은 용산구 청파동.
오, 용산? 청파동?
예.
되게 핫한 데 아니야?
용산구 청파동이면 지금 현재 강남, 강남이 제일 이제 아파트 값이나 이런 게 제일 비싼데, 앞으로는 이제 용산구가, 예, 용산구가 강남을 뛰어넘습니다.
음. 음. 어, 그렇지. 그 청파동 지금 싹, 오, 진짜 뛰어넘어?
예. 예. 근데 그 용산 중에서도 입지는 최고예요.
음, 서울역.
근데 물건 자체는 최하야. 지하, 지하 건물. 근데 이억대 투자로, 이, 삼억은 있어야 돼요. 아, 이억대 투자로,
아, 대출 받을 거 감안해서?
예, <laughs> 이억대 투자로 이십억 수익 받을 수 있는 물건. 예, 어때요?
이십억은 아닌 것 같은데?
대박, 대박 물건이에요, 진짜. 왜냐면 이쪽이 청파동이잖아요.
음,
그러면 서계동도 있고, 그 다음에 공덕, 마포구 공덕동까지 해서 이 일대가 다 지금 재개발 진행하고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다 같이 한다고 하면 지금 칠천 세대예요.
오,
그러면은 일단 입지 자체가 그 서울역에서 가까워요. 중심이다 보니까 뭐 강남 가기, 그 다음 뭐 여의도가 됐든 뭐 마포, 왼쪽은 또 뭐 성동구, 굉장히 입지로서 최고입니다, 이거.
음, 그렇지.
서울, 서울에서도 중심.
청파동 그리고 지금 그 재개발 때문에 너무 핫한 동네잖아.
예. 예. 근데 여기 이제 최고 단점.
단점?
예.
단점은 많겠지, 당연히.
반지하 어때요?
난 싫어.
반지하 싫죠? 여기 완전 지하. <laughs> 반지하보다 더 지하예요, 여기는.
<laughs>
그 다음에 가격대가 좀 세다.
음,
왜냐면 빌라가 평균적으로 한 이억대, 뭐 삼억대 정도 보잖아요?
음, 음.
여기는 지금 오억대 나온 거예요.
아, 개발 그게 반영이 됐나 보다, 시세.
원래, 그쵸. 여기 일단 그 땅값이 비싸잖아요, 용산구가. 칠억 천이백에서 한 번 유찰돼서 지금 오억 육천구백.
음.
그래도 비싸잖아요.
어, 그래도 비싸네.
그래서 제 단점은 지하, 완전 지하, 그 다음에 가격 너무 비싸다.
지하. 야, 이거 근데 이억, 이억에서 삼억 투자하고 이십억을 번다고?
예. 예.
이거 누가 보면 <laughs> 백 퍼센트 어그로야.
예, 이십오 퍼센트. <laughs> 또 아니, 그게 아니라 댓글에 악플을 많이 남겨요.
어, 어.
악플. 왜 그렇게 좋으면 네가 사지 왜 이걸 소개해 주냐 그러는데, 만약에 우리가 여태까지 소개해 줬던 걸 내가 좋다고 다 산다고 하면 나 천억 있어야 돼. <laughs> 이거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야. 이거 자기가 살 수 있는 거는 주택 같은 경우는 뭐 한두 개, 두세 개까지 지 뭐 열 채, 스무 채를 사면 세금 때문에 안 되는 거고, 돈이 만약에 부동산이 매덕 몇십억인데 다 좋다고 내가 다 산다?
음, 음,
그러면은 거의 뭐 재벌이어도 쉽지 않습니다, 그거는.
음, 그리고 우리는 이미, 이미 투자를 많이 해놨습니다.
예. 예, 많이 해놔서, 예, 아무리 좋다고 해서 계속 투자할 수가 없는 거예요, 부동산은.
그러니까 우리가 못하는 거 자금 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은 거잖아.
예. 예, 그러니까 너무 악플 남기지 마시고 사기꾼이라고 하지 말고 외모만 보고 판단하지 마십시오.
그렇지. 외모 보면 지금 절도범 같아.
예.
<laughs>
<laughs> 일단 한번 둘러보고 그럼 이걸 어떻게 그럼 요리할 것인가 <laughs> 그거 한번 얘기해 보시죠.
조미료 넣고.
예.
<laughs>
<laughs> 자, 여기인데 일단은 주차장은 그래도 이 열 주차긴 해도 네 대. 여기 여덟, 여기 네 대니까 여덟 대네. 여덟 대 여기 한 대 더 되네요. 아홉 대. 어, 쭉 들어가서 또 한 대 더 될 수가 있네. 열 대. 이 열 주차기 때문에 조금 불편해도 그래도 열 대 정도 될 수가 있습니다, 주차가. 그리고 연식이 지금 이천구 년식이거든요. 그럼 완전 썩빌은 아니야. <laughs> 썩은 빌라는 아니고 약간 삭힌 정도. <laughs> 삭힌 빌라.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, 일단 여기 한번 돌아보세요, 저쪽. 저기가 이제 건너편이 저기가 후, 후암동이에요, 후암동.
서울역. 음.
후암동도 이번에 신속통합 재개발로 지정됐, 됐, 많이 됐거든요.
음.
음, 저쪽도 이 뒤쪽이 이제 다 신축 아파트로 이제 들어서고, 그리고 이쪽 청파동, 청파동, 서계동도 이제 그 대단지 아파트로 들어선다라고 하면은, 그리고 이제 여기만 되는 게 아니라 용산구 자체가 용산공원 또 개발되지, 용산역 부지도 많이 개발되지, 개발이 이제 앞으로 계속 될 지역이에요.
음.
굉장히 기대 가치가 크다. 어때요? 빌라는 그냥 뭐 별거 없죠?
음, 그냥 평범한 빌라야.
예. 일단 엘리베이터는 이천구 년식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는 없고, 지금 여기 보면 청소는 그래도 여기 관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관리비가 좀 몇만 원 내면서 관리하는 것 같고, 지하인데 한번 내려가 보죠. 그러니까 반지하도 아니고 완전 지하입니다. <laughs> 여기가 반지하고 <laughs> 완전 지하. 창고도 하나 있고, 여기 그냥 일반 창고.
이 집입니다. 그냥 뭐 특별할 거 없어요. 무난. 올라가시죠. 일단 봐봐요.
오, 뒤에 남산 보인다.
네. 일단은 <clears throat> 여기가 대단지 아파트가 이제 들어서요.
음.
서울 역세권의 용산 메인 입지, 메인 입지의 대단지 아파트가 된다는 거는 신축 아파트 가격이 어, 한 삼십억 원 갈 것 같아. 대단지 됐을 때. 아, 예, 진짜로.
진짜로?
왜냐면 서대문역에 있는 경희궁 자이.
음.
경희궁 자이도 지금 얼마냐면 실거래가 거의 한 이십억대에서 이십, 지금 매물 나온 건 이십오억까지 나와 있어요.
음.
그러면 거기는 거의 그래도 연수도 오래됐죠.
음.
그러면은 앞으로 용산의 최고 입지의 대단지 아파트는 삼십억까지 가지 않겠냐, 그 정도 보고 있고.
음.
그럼 여기가 대지가 열 평이에요.
음. 오, 대지 평수가 넓네.
대지 평수가, 예, 그리고 건물 평수 전용 면적이 스무 평이에요.
음.
그러니까 방 세 개, 그 다음에 좀 뭐 전체적으로 거실이나 전체가 넓어요. 넓은데 일단은 재개발을 했을 때 보통 다 추가 분담금을 내는데 일반 재개발 물건들 보면 대지 평수가 열 평이 아니라 뭐 다섯 평, 여섯 평, 기본적으로 한 두 배 정도 되는 거예요.
음.
음. 그리고 전용 면적도 보통 원룸, 투룸 같은 경우보다 두 배 정도 되는 거고, 그러면은 재개발했을 때 추가 분담금을 다른 집보다는 좀 덜 낸다.
음. 음.
그럼 이게 만약에 가격이 나중에 한 삼십억까지 간다고 했을 때, 지금 내가 지금 여기 최저가가 오억대잖아요. 육억대만 된다고 해도 추가 부담금만 추가로 오억 정도 내도 충분히 수익은 굉장히 크다.
음. 오.
그러면 한 이십억 정도 수익은 날 것 같아요.
오.
뻥 아니죠?
어, 뻥 아니네? <laughs>
그 다음에,
사기 아니야, 사기. <laughs>
아, 사기 아니라니까, 저거. 내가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주변 매물이 또 중요하잖아요.
음.
주변 매물을 똑같은 평수, 거의 비슷한 평수인데 거의 한 구억 정도 나와 있더라고요.
오, 그래?
구억 정도. 반지하도.
어, 피가 많이 붙었구나.
예, 왜냐하면 반지하가 아닌 것들도 뭐 구억짜리가 있긴 한데 그런 거는 이거보다 평수가 작은 것들. 그럼 나중에 추가 분양 낼 때는 오히려 이게 더 유리할 수가 있어요.
음. 그렇지. 대지권이 넓으니까.
지금 살기나 전세를 줬을 때는 굉장히 불리하죠. 왜냐, 전세금도 누가 지하에 들어오려고 안 할 거 아니에요.
음. 음.
그러면은 전세보다는 그냥 대출 받아서 뭐 삼, 삼 투라든지 좀 깔끔하게 인테리어 해서, 그러면 단기 임대를 좀 주면서 재개발할 때까지는 버티는 거죠.
음. 오, 그것도 방법이네. 어, 이, 이자 낼 정도로만?
예, 그렇게. 그렇죠. 내가 대, 대출 받은 이자 정도로 단기 임대에서 나오, 나와주면 되니까.
음.
그러다가 재개발 됐을, 될 때까지 버티다가 됐을 때는 나중에 큰 시세 차익을 받으니까. 내가 입주를 해도 되고 아니면 중간에 피를 받고 또 팔아도 되, 되니까.
음.
어, 여기는 그러면은 한 최하 그래도 팔억대는 되지 않을까.
음, 음,
시세가 팔억대는 되는 거를 지금 오억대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써서 어, 낙찰 받는다고 해도 어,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데, 중요한 거는 돈이 좀 있는 분이 해야 돼요.
음, 음,
한 내 자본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는 있어야 대출 받고 여유롭게 하지, 없는 상태에서 막 영끌해서 이거 버티기 힘들, 쉽지 않아요.
음, 음,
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책님, 책님한테 용산 최고의 입지, 그 대신 최악의 지하 건물 <laughs> 어떨까요?
음. 청파동. 음.
자,
따당. 어? 요, 일 년 후쯤엔 아무 상관없게 될 것이다.
일 년 후쯤에? 일 년 후에 바로 푸시나?
토, 토지거래 허가 풀리나 일 년 후에?
<laughs> 오, 그래서 바로 파는 거예요? 제가 봤을 때는 이 물건은 어느 정도 여유 있는 분들이 한 이억대에서 삼억 정도 있는 분들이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좋고, 나중에 입주까지 길게 가, 갖고 갔을 때는 진짜 큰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다.
오, 괜찮은데? 들으면 들을수록 혹하는데? 여, 오,
예, 좋죠. 아무튼 여기는 이거 한 채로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.
어,
예. 자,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.
어, 거짓말이 아니었어.
고생했습니다.
오,
<laughs> 사기꾼 아니에요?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